네, 로인사이드 촉법소년, 소년법 얘기 더 해보겠습니다. 김수현 변호사 나와 있습니다. 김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. 먼저 이 부산 여중생 폭행 사건 뭐 사진이 상당히 끔찍하던데 경찰이 일부 학생에 대해서 특수상해 혐의로 영장을, 구속영장을 신청한다고 하는데 특수상해 혐의가 뭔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이 두 가해 학생들은 지난 유월 이십구일경에 그 피해 학생이 그 두 가해 학생 중 한 명의 남자친구와 전화통화를 했다는 이유로 그 이 피해자를 불러내서 폭행을 하였는데, 이러한 폭행 사실을 이제 피해자의 어머니가 고소한 것을 문제 삼아서 이번 부산 사상구 골, 그 공장 골목길 앞에서 어, 유리병과 그리고 철골자재 등으로 백여 차례 넘는 폭행을 하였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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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리병이랑 철골자재 같은 걸로 때렸다고요?
네네. 그래서 이 형법상 특수상해란 음, 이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해서 상해 또는 중상해를 가하는 것을 말하는데요.
네.
여기서 가해자들이 이제 위험한 물건인 뭐 소주병, 유리병인 소주병이나 뭐 철골자재 등으로 피해자를 폭행했기 때문에 이제 특수상해에 해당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.
네. 뭐 애들이 정말 무서운데 그중에서 처벌 대상에서 아예 빠진 애가 있잖아요. 촉법소년이라고 해서 요게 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촉법소년이란 이제 십 세 이상에서 십사 세 미만인 자를 말하는데요. 이제 십사 세 미만이기 때문에 형사 책임 무능력자에 해당합니다.
네. 네.
따라서 이제 형사 처벌을 받지 않게 되지만 다만 이제 보호 처분은 받을 수 있습니다.
네. 이 촉법소년이라는 거는 뭐 어디에 규정이 되어 있는 건가요?
촉법소년이 이제 소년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소년법에서 소년이라 함은 십구 세 미만인 자를 말하는데요.
네. 네.
우선 십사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인 자는 범죄 소년이라고 해서 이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지만 십 세 이상 그리고 십사 세 미만의 자는 촉법소년이라고 해서 형사처벌의 대상은 되지 않지만 보호처분의 대상은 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십 세 미만의 자는 형사처벌의 대상도 아니고 보호처분의 대상도 아니게 됩니다.
네. 그럼 십사 세 미만은 뭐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형사처벌을 안 받는다는 말인가요?
네, 현행법상으로는 그렇습니다. 십사 세 미만은 이제 형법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형사 책임 무능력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형사처벌은 전혀 받지 않게 됩니다.
네. 이거는 기준이 그 범죄를 저지른 시점의 나이인 거죠?
네네, 범죄 행위 시에 그 나이를 기준으로 하는데요. 뭐 주민등록상의 나이가 기준이 되는 것은 아니고 그 실제 생물학적인 나이가 기준이 되게 됩니다.
네. 그러면 제가 예를 들자면 열세 살 때 뭐 아주 끔찍한 범죄를 저질러서 십 년 뒤 뭐 한 스물세 살 때 잡혔다고 하더라도 처벌을 못 하는 건가요?
십사 세 미만의 나이에 범죄를 저질렀다면 그건 네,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지 않게 됩니다.
뭐 살인을 했더라도 마찬가지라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그 보호 처분이라는 건 뭔가요? 형사처벌 말고 별도로 받는다는?
이제 보호처분은 소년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. 그 종류로 예를 들면 뭐 수강명, 수강명령, 그리고 뭐 사회봉사명령, 보호관찰 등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이 사건에서 가해자들이 이제 문제가 된 것은 절도와 뭐 상해 혐의로 보호관찰 중에 있는 중에 이 사건 범죄 행위를 저지른 것인데요. 이제 보호, 여기서 뭐 보호관찰은 음, 이제 그 대상자를 뭐 평소에 관찰하면서 어떤 의무사항을 이행하는 것을 뭐 감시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직업훈련 교육 등을 제공하는 방법으로 실시되고 있습니다.
그럼 보호 관찰이라는 거는 뭐 이십사 시간 이렇게 뭐 보고를 해야 되거나 따라다니거나 그런 건 아닌 거죠.
네, 이게 사실 인력이나 어떤 제도상의 그런 요건이 좀 현실적으로 여력이 그렇게까지는 닿지 않기 때문에 네, 그렇게 실시되고 있지는 않습니다.
그럼 별로 이렇게 어떤 실효성 같은 게 있다고 보기는 조금 힘들겠네요. 교화라는 측면에서.
이제 교화, 네, 그런 면에서 이제 이게 과연 교화에 효, 그 효과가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의견이 지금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관련해서 뭐 소년법을 폐지해야 한다, 뭐 이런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요즘 뭐 소년법을 폐지해야 된다는 청원이 이르고 있는데요.
네.
소년법은 이제 소년의 품행과 어떤, 어떤 평소 성행을 교정해서 소년이 건전하게 성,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.
네.
따라서 뭐 소년법이 사실 필요한 면이 사, 저희 사회에 있긴 한데 지금 어떤 강력범죄가 일어나고 있는 현실을 반영, 현실을 보았을 때 좀 개정의 필요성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
네. 뭐 개정을 한다면은 연령을, 촉법소년 연령을 낮춘다든지 뭐 어떤 구체적인 방법이 있을까요?
연령을 낮춘다거나 아니면 이런 사건과 같이 뭐 살인이라든지 어떤 뭐 이렇게 무차, 무자비한 폭행을 한다든지 이런 강력범죄에 대해서는 어떤 예외를 두는 규정으로, 규정을 두는 것으로 개정을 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.
네. 이 뭐 논란의 소년법, 이게 천구백오십팔 년 처음 제정됐다고 하는데 저도 자료를 찾아보다 아, 처음 알았는데 뭐 일제 때 어린 독립투사 등 이런 사람들 뭐 강하게 처벌하는 그런 거를 좀 개정해 보자라고 해서 오십팔 년도에 뭐 제정이 됐다고 하는데 뭐 벌써 육십 년이 됐으니까는 달라진 사회 환경에 맞춰서 뭔가 개정해야 될 필요성은 좀 있어 보이네요. 오늘 잘 들었습니다.